자, 잠깐 영상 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세력들이 어떻게 해서 우리 개인 투자자를 꼬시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돌이란 종목을 한번 제가 예시를 들어볼게요. 자, 우리 개인 투자자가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이유, 산돌이 오늘 좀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는데 산돌구름 인공지능 폰트 검색 사용량의 쑥 20배 증가, 이 얘기가 2월 8일 날 지금 금요일이죠. 오늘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긍정적인 뉴스가 나와서 이렇게 강세가 나와주는 거 아닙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맞습니다. 하지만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산돌이죠. 우리 유캔스탁 메신저 이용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1월 16일 날 추천 종목으로 나갔던 종목입니다. 1월 16일 날 추천 종목에 13,850원 이하로 추천 종목을 드렸었고, 보시다시피 완전 저점에서 잡았죠. 지금 추가 우리는 이미 한 차례 수익 실현하고 나왔던 종목이에요. 자, 제가 이 추천 종목 산돌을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으로 나갔던 이유는, 자, 계속 보여드릴게요. 산돌 추천 이유는 차트의 흐름이 너무 좀 긍정적으로 보였고, 차트의 흐름과 거래량 뭐 이런 것, 아니면 또 수급 이런 걸 보니까 충분히 뭔가 좀 수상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으로 나갔었고, 실제로 수익 실현이 났습니다. 자, 이것만 보더라도 근데 지금 어떻죠? 금일 갑작스럽게 강세가 나와주고 있어요. 뭐와 함께? 긍정적인 이슈와 함께. 세력들은요 어떻게 하냐, 긍정적인 이슈가 나오면은 서서히 팔 준비를 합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우리는 긍정적인 이슈에 매도를 준비해야 된다. 긍정적인 이슈와 함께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매도를 해야 된다고 제가 자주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것만 보더라도 저는 어쨌거나 평단가가 상당히 낮은 편에 속했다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 세력들 역시 평단가는 저보다도 낮겠죠. 저는 이 산돌이라는 주가의 움직임을 13,850원, 13,850원 부근부터 깨닫고 여러분 매수를 했는데, 세력들은 더 낮은 금액에서 매수를 했지 않겠습니까? 그쵸? 그렇다는 것은 아, 역시 세력들은 낮은 구간에서 매수를 해놓고 미리 매집을 해놓고 긍정적인 기사와 함께 주가를 상승세 만들어 버리는구나. 이런 걸 모르는 개인 투자자들은 당연히 산돌이라는 종목이 오르네? 왜 오르지? 아, 인공지능 폰트 검색량이 늘었구나. 그래가지고 오르는구나. 산돌 좋겠다 하고 매수를 시작합니다. 이때부터요. 그쵸? 지금부터 매수 들어가는 거예요. 15,900원부터. 그러면 당연히 지금 주식 수익률부터 이미 차이가 크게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쵸? 수익률 차이만 보더라도, 자, 만약에 현재 13,850원 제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제 기준으로만 해도 이미 15%대 강세가 나와주고 있어요. 15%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데, 그쵸? 여러분들의 수익률은 해봐야 뭐 플러스 마이너스 한 1% 내외일 거란 말이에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이미 큰 수익률 내면서 이미 슬슬 긍정적인 뉴스를 냈고 상승세를 만들어주면은 나머지는 개인 투자자가 좋다고 사면서 끌어올려줍니다. 끌어올려주고 이제는 뒤늦게 이제는 이제 많이 올라왔다 싶으면은 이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는 사람들은 아, 당했다. 이거 산돌 막 주가 좋은 얘기 나왔는데 주가 밀린다. 고점에서 밀리고 있다. 자, 이런 식으로요. 지금 보이시죠? 이게 더 치고 갈 수도 있어요. 이 세력들이 어느 정도까지 얼마까지 생각하는지 모르겠으나 이런 식으로 주가가 쭉 빠져서 방금같이 음봉이 나와주면서 주가가 약세 마감될 수도 있는 겁니다. 긍정적인 뉴스와 함께 종목을 매수했는데 주가가 빠졌어요. 이런 예시가 다 그런 쪽에 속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절대 뉴스를 보고 매수하면 안 된다는 걸 말씀드리겠고, 저와 함께 저 유캔스탁, 그쵸? 저 손 전문가와 함께 같이 이 주식시장 해결해 나가 보시면은 저는 이 산돌 종목 말씀드렸잖아요. 13,850원 완전 완전 바닥은 아니더라도 정말 무릎에 매수해가지고 매도하고 나올 수 있잖아요. 그쵸? 이런 식으로 우리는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와 반대로 행동하면서 주식시장을 이겨내야 합니다. 일반적인 주식 투자자가 생각하는, 개인 투자자가 생각하는 방식으로는 절대 수익 실현하실 수 없어요. 뭔 느낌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 세력들이 어떻게 하는지 미리 낮은 가격의 종목을 쭉 매수해서 매집을 해놓고 1차적인 매집이 끝나면은 긍정적인 이슈와 함께 주가를 폭등시켜 상승을 시켜주는구나. 그래가지고 상승세가 나와주면은 그때부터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긍정적인 이슈가 나오면은 약세가 나와주는 원리가 이러한 원리구나라는 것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절대 뉴스 보고 매수하는 일 없도록 하도록 그런 식으로 좀 연습을 많이 하시길 좀 빌겠습니다. 주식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게 절제력이에요. 절제력. 딴 것도 중요한데 이 절제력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뇌동매매하지 않고 남들 따라서 매수하지 않고 그런 식의 절제력을 좀 키워가는 게 주식시장에서 가장 중요시되는 덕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해 드리겠고, 이 산돌 같은 종목뿐만 아니라 제가 오늘 유캔스탁 메신저방을 보시면은 오늘 쏘카 2만 보이시죠? 쏘카 얼마에 나갔죠? 22,250원이네요. 22,250원에 쏘카 나갔었고, 쏘카 금일 급등 나와줘서 21,600원까지 강세가 나와준 모습입니다. 한 5%가 좀 넘는 수익률 지금 기록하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제가 항상 종목 추천 자주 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6% 정도 수익률이 되네요. 6.5% 정도. 이런 식으로 좀 더 안정하게, 안정적으로 뉴스만 보고 불나방처럼 매매하는 것이 아닌 보다 안정적으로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많으신 분들은 이제 하단에 댓글에 이제 유캔스탁 메신저 다운받는 방법이 있거든요. 유캔스탁 메신저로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